남편들이여, 아내를 외롭게 하지 마십시오. 외로움은 사람의 마음을 쓸쓸하게 만듭니다. 마음이 공허하고 쓸쓸하면 술을 마시거나 쇼핑을 과도하게 하거나 심지어는 바람까지 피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연속되면 우울 증세가 나타나고 집안일에 대한 의욕을 잃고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특히 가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아내가 외로움을 느낀다면 이는 가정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명한 남편은 아내를 외롭게 하지 않습니다. 아내가 미운 짓을 할 때도 잠깐은 외로움을 느끼게 할 수 있지만 그 외로움이 깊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남편이 가정의 기둥이라면 아내는 보와 벽입니다. 보가 무너지고 벽이 허물어지면 가정은 삭막해지고 위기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남편들이여, 아내를 외롭게 하지 마십시오. 아내가 행복한 기운을 가질 수 있도록 팍팍 북돋워 주십시오. 아내가 행복해야 가정도, 자녀도, 남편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설거지를 하는 아내에게 다가가 백허그를 감행해보세요. 작은 스킨십이 아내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남편이 되는 것은 좋은 아빠가 되는 첫걸음입니다. 가정에서 아내와 남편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습을 자녀들은 자연스럽게 보고 배우게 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행동을 보고 사랑과 존중을 배웁니다. 남편의 작은 관심과 배려가 아내에게는 큰 위안과 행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내의 마음을 살피고 그 마음을 채워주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대화를 나누며 아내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아내가 느끼는 외로움을 이해하고 그 외로움을 덜어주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입니다. 아내의 행복이 곧 가정의 행복입니다. 아내가 행복하면 자녀들도 그 행복을 느끼고 가정은 더 밝고 긍정적인 분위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아내의 마음이 따뜻해지면 가정 전체가 더 밝고 행복한 분위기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좋은 남편이 되는 것이 좋은 아빠가 되는 지름길임을 기억하세요. 자녀들에게도 본보기가 되는 좋은 남편이 되어 가정을 더욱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